몬스터 탑!
몬스터탑 세트 온!
세트 원!
오! 애니한님, 택배 어떤데요?
네. 어, 감사합니다.
오늘 제품이 몬스터탑이랬죠?
네.
잘해봐요. 화이팅!
화이팅! 어, 맞다. 어, 뭐야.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근데 시오? 시오가 누구지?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일단 열어보자. 자. 어? 이게 뭐지?
애니한님 의상 갈아입으셔야죠.
아, 아, 네!
음, 음?
아, 뭘 잘못 먹었나? 왜 이렇게 화장실 자주 가지?
저기요.
네? 와, 이쁘다.
여기 편의점이 어디예요?
아, 그 저쪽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이야!
어? 아, 피디님, 피디님, 여기서 뭐 하세요?
어, 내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지?
아이, 방송 시작한다니까요. 빨리 와요.
어, 어, 아, 예, 빨리 가요. 어, 어. 물 많이 먹으세요. 네. 스탠바이 큐!
친구들, 안녕! 티비를 같이 보고 있을 부모님, 안녕하세요. 저는 애니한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엄청나게 멋진 장난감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짜잔! 몬스터 탑! 자동차 모양을 하고 있는데 팽이가 이렇게 타고 있고 파워코인을 터치하면 팽이 발사! 정말 대박이죠? 피디님! 몬스터탑 엄청 많이 팔렸어요! 아싸!
아, 진짜요? 와, 대박, 대박. 다행이다. 아,
근데 피디님 왜 이래요? 오늘 이상하네?
아, 어제 뭐 이상한 걸 먹어서 그런지 아, 머리가 계속 아프네요. 잠깐만 쉴게요.
에.
어?
어머, 여기 너무 밝은데? 에너지가 많겠어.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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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누군지는 저기 피디 아저씨한테 물어보세요.
피디님, 피디님, 누, 누구예요?
아, 아까 저 그 화장실 앞에.
아, 피디님! 피디님! 아, 괜찮아요? 아, 어떡해.
피디 아저씨, 시간이 없어요. 저 파이어 티렉스를 가져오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주인님.
안 돼! 가져가지 마! 어린이 친구들 줄 거란 말이야!
저리 비켜!
으아! 아! 아! 어, 이게 뭐지?
애니한님!
어?
이 파워코인으로 파이어 티렉스 log on을 시켜주세요. 디라쿤!
알았어! 몬스터 탑!
몬스터 탑!
세트 원!
세트 온!
나는 파이어 티렉스! 좋았어! 몬스터 고! 불꽃이야 타올라라!
카이저 드래곤 몬스터 고! 너의 힘을 보여줘!
좋았어, 파이어 티렉스!
가라 카이저 드래곤!
파이어 티렉스 힘내라고!
힘내라구!
예! 이겼다!
안 돼! 안 돼! 한 판 더 해!
썬더 트리케라!
엔트 브라키! 야, 너 왜 여섯 번 돌려?
어?
다섯 번 돌리라 했잖아!
아니거든? 아니야, 나 다섯 번 돌렸어!
웃기지 마! 너 방금 나보다 일 초 늦었잖아!
들켰네? 아, 다, 다시 해, 그럼! 몬스터 고!
몬스터 고!
좋았어, 썬더 트리케라!
안 돼!
백만 볼트 번개!
머리 박치기!
버텨야 돼! 아니, 아니!
자, 머리 냄새나 맡아라!
아유, 냄새야! 이것 때문에 썬더 트리케라의 힘이 빠졌잖아!
저!
한 판 더 해! 아이.
톰 테라곤!
나는 스톤 안키리! 땅이여, 울어라! 몬스터 고! 스톤 안키리 꼬리가 얼마나 센 줄 알아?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거를! 가라! 불이 공격!
아, 진짜 그런 것 좀 하지 말라고!
버텨 버텨!
잘하고 있어!
아, 제발! 안 돼, 스톱 되라고!
좋아!
안 돼!
마지막 대결도 나의 승리야! 결국 최종 승리는 내 거라고! 자, 피디님 이제 돌아와요! 레드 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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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어, 저, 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피디님, 괜찮아요? 아, 어떻게 된 일이라뇨? 그냥 눈이 시뻘개져가지고 왜 이게 이게 왜 이랬잖아요. 아, 빨리 따라와요. 빨리 와요.
제가 언제 했어요?
아, 정말. 아, 정말 구해줘도 뭐라 그러네.
아니, 왜 맨날 거짓말하는 거예요?
내가 뭘 거짓말했다 그래요? 내가 다 구해준 건데 억울하네.
저번에도 저 방구 꼈다고 거짓말했죠?
안 했거든.